사실 제가 광해에 대해서 되게 프라이드를 갖고 있는 게 대작이 아니라 저예산 영화였어요.
광해가요?
네, 왜냐면 광해가 뭐 전쟁 씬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디 밖에 나가서 찍은 씬도 아니라 다 궁에서 해서 굉장히 예산이 적었던 영화예요.
그죠. 없죠. 네. 맞아요, 맞아요. 생각해보니까. 네.
그래서 제가 우리가 그 재난 영화로 재난 받을 때 우리가 저예산으로 1,000만 하는 걸 한번 보여주겠다.
<laughs> 계속 돈을. 아. 안녕하세요. 저는 보라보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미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노희영입니다.
네, 아,
<laughs> 오늘 저희가 어마어마한 분을 모셨어요.
예, 사실 저희가 섭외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제가 사실 좀 놀랐어요.
<laughs> 어떻게 이런 분을?
진짜요?
예, 저희가 감히 어떻게 모실 수가 있나.
아, 왜 이러세요?
예, 근데 또 나와주셔가지고 또 너무 영광입니다.
아이, 별 말씀이요.
네. 그리고 제가 옆에 계셔가지고 드린 말씀이 아니라 정말 우리 이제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꼭 한번 읽어보시면,
네, 마케팅.
진짠가요?
아, 그럼요.
네, 네.
예.
<laughs> 너무 재밌게 읽었고요.
제가 이제 10년 차 직장인인데 제가 이걸 읽으면서 아, 내가 그래서 아직 여기 있구나.
네네.
<laughs> 반성을 하게 되는.
<laughs> 뒤통수가 조금 울렸습니다.
네, 그쵸, 그쵸.
오늘 강연을 듣고 제가 이제 책 내용이랑 여쭤보고 싶은 것들을 조금 메모를 했는데 오늘 이제 기회를 빌어서 아주 비싼 분께 한번 제가
네네네. 네네. <laughs>
수업이죠, 수업.
예, 수업입니다.
<laughs>
이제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그 뭐 예를 들어 베니건스,
네.
네.
빕스 이런 데 가면 야, 요즘 여기 상황이 어떠니? 이 동네 상황이 어떠니? 이렇게 이제 점장한테 물어보잖아요. 그러면 빕스는 매출이 얼마고 뭐는 얼마고 그러니까 비슷비슷한 애들 거를 다 알아요.
음.
그래서 내가 이 동네에서 커피숍 제일 잘 되는 데 어디야? 모르겠는데요. 빵집 어디 제일 잘 돼? 저는 이제 그런 게 잘못됐다. 왜냐면 빕스 갔다 베니건스 갔다 베니건스 갔다 이러지 않아요. 빕스 갔던 사람이 칼국수 먹을 때는 어떤 집을 가는지, 빵집은 어떤 집을 가는지, 이 동네 사람들이 뭘 좋아하는 집을 알아야 요새 저 동네에 스트로베리 파이 파는 집인데 너무 나 같으면 그걸 만들어요.
음. 네.
디저트로.
아,
그래야 이왕이면 빕스에서 먹고 베이커리 안 가더라도 여기서 먹을 수 있게. 그러니까 대부분 보면 경쟁사를 잘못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뭐 교보의 경쟁 상대가 분더샵이라든가
아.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런 어떤 패션을 좋아하는 트렌드한 사람들도 오고 싶은 공간을
네.
그러네요.
만들어야지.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런 것들이 제가 조금 다른 사람과 다르게 생각하는 방법인 거죠.
발상이. 네.
아, 이 영상 대표
발상에
책은 다 이제 살 수 있는데
맞아요.
네.
맞습니다.
그곳에 가고 싶은 게 중요한 거거든요.
아.
사실 제가 이거는 CGV도 똑같았어요.
음.
CGV도 아니 우리 동네에 CGV밖에 없다면 몰라.
음.
조금만 가면 메가박스, 조금만 가면 롯데도 있어.
그쵸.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CGV에 꼭 가야 되는 이유는 포인트가 당연히 그게 중요하고요.
네, 포인트 아주 중요하죠.
포인트 굉장히 중요한데 그 다음에는 그래도 나는 거기 가고 싶은 무언가가 있어야 돼요. 뭐 의자가 더 좋든 사운드가 더 좋든 아니면 거기 커피 맛이 심지어 팝콘 맛도 굉장히 중요해요.
가서. 네. 음.
아, 그래요?
그럼요. 그러니까 극장 장사를 장치산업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끝나요. 팝콘 장사예요.
그럼 팝콘을 먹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예민해요. 어디 팝콘이 제일 맛있는지.
어, 네네네.
새롭다.
그러니까 자기가 하는 장사가 뭘 해야 되는지를 정확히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저는 지금은 맛있냐보다 더 중요한 게 사진 찍고 싶냐거든요.
네.
맞아요.
맞네.
사진 찍고 싶냐라는 게 비주얼이에요. 그래서 all about visual이기 때문에 이제는 디자이너와 엔지니어가 공존하는, 오히려 경영 경제보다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볼 때는.
음.
그 요즘엔 사러 간다가 아니라 찍으러 간다고 많이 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요새는 비주얼이 대세이기 때문에 제가 디자이너가 이렇게 활약하는 게 어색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 교보문고도 이랬으면 좋겠다. 제가 대표님한테 영상을 보내드리라고.
아, 네네. 저는 진짜 교보문고 자주 가요.
네.
<laughs> 아, 그러세요?
근데 강남 너무 불편해요.
아,
그리고 제가 좀 건의해도 돼요?
아, 그지 말씀 제가 이거 보내드릴 거예요.
네. 제발 해주세요. <laughs> 제발.
교보에서 지금 제일 중요한 건 산소 공급이에요.
<laughs>
아니, 쾌적해야 돼요. 그래야 오래 있고 싶어. 그러니까 임대료 때문에 지하로 가시는 건 오케이. <laughs> 하지만 거기에 더불어서 해주셔야 되는 건 산소 공급이에요. 왜냐면 오래 있어야 되거든요.
맞아요. 아, 오래 계셔야 돼요. 그렇죠.
그리고 계속 거기서 머무르면서 이 책도 보고 싶고 저 책도 보고 싶고 이렇게 해놔야.
네.
그리고 사실 저희가 머무르고 싶은 공간이라는 약간 캐치 슬로건 가지고, 예,
산소죠.
네네네.
있어요. 네.
그게 롯본기 그 일본 그런 쯔따야 이런 게 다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아, 아.
그렇게 만들어진 거잖아요.
그쵸. 네, 맞아요.
그러니까 꼭 책만을 사러 오는 게 아니라 그곳에 가고 싶게 만들었거든, 쯔따야가.
네.
엄청 물어봐요. 하기 전에 어떻게 생각하냐, 니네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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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엄청 괴롭히고 물어보고 알아보고 막. 근데 저는 될 때까지 진짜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저 진짜 이 책에 저 피드 올리시는 분한테 댓글 다 달아요.
아,
정말. 나 하나도 안 빠지고 다 달아.
아,
대표님이 직접 이렇게.
나 제가 다 다는 거예요.
아,
근데 제가 진짜 감사한 거는 인스타에 올리신 분들이 와, 나보다 더 많이 이해하신 것 같아요.
어.
사실 저는 이번에 책을 낸 게 사실 출판사한테 좀 혼났어요. 왜냐면 너무 많이 사람 이름 쓴다고.
아,
근데 사실 저는요, 제가 이 책을 써서 뭐 인쇄로 떼돈을 벌 것도 아니고 <laughs> 사실 전 이 책을 제 인터뷰를 할 때도 저는 이런 이런 사람한테 도움도 받았고 회사에서 이렇게 도움도 줬고 이런 얘기를 하지만 나를 인터뷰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를 포커스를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동안 저하고 일을 많이 만들었던 사람들의 성공 사례를 보여준 적이 없잖아요.
음.
그래서 저는 이번에 다 이름을 썼어요.
어우, 맞아요.
그리고 그들에게 네네 그리고 내용 안에도 정확하게 짚었거든요.
아, 뒤에 Thanks to 거기. 네. 네.
누가 뭘 만들었고.
비비고 보면 정확하게.
왜냐면 비비고 만든 사람이 1,000명도 넘어요.
아,
<laughs> 네네.
어제 책에 이제 콕 찍어 말씀하셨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진짜 왜냐면 난 그게 너무 노희영은 워낙 인터뷰하고 해서 하는데 그 나머지 사람들은 자꾸 떠드는 사람들한테 묻혀서 확실하게 해줘야 되겠다 생각해서 이렇게 딱딱딱딱 했는데 그러면서 그들에게
아.
음.
판매 촉진을
<laughs> 아, 스탬롤처럼, 비비고 스탬롤처럼, 뭐는 누구, 뭐는 누구, 이렇게 탁탁탁 박아
<laughs> 숙제를 좀 넣어주는구나.
네네네네네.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들에게 감사함을
어, 진짜.
음.
네.
이 책으로 전하고 싶었어요.
음.
아.
눈치가 일단 빨라야 되고요.
아, 그게 없구나.
<laughs> 눈치도 빨라야 되고 질문도
<laughs>
음.
조심스럽게라도 해야 돼요.
음.
아.
왜냐면 어떻게 알아요, 사실은.
달을 가져오라 하면, 혹시 보름달인가요?
네.
뭐 이렇게.
그럼요, 그렇죠.
음.
아니, 그리고 달이면 보름달 중에서도 1월일까요?
음.
5월일까요? 다 놓을까요?
8월 한가인가요? 뭐.
네. 그래서 혼날 수도 있어요.
음.
왜냐면 야, 내가 말하면 무조건 8월이지 뭘 물어봐. 하지만 아, 이제 우리 회장님이 말하는 보름달은 8월이구나 라는 거는 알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 눈치 없이 질문하면 또 혼나요, 그것도. 근데 그걸 야금야금 살금살금 그걸 잘해야죠. 제가 이제 강의 때 많이 얘기하는데 마케팅을 하는 사람들이 저금을 많이 한다는 건 저는 안 맞는다고 생각해요.
네. 음.
왜냐면 내가 가장 훌륭한 소비자여야 돼요.
아.
아.
내가 가장 트렌디한 걸 소비하고 있고 트렌디한 컨텐츠를 보고 있고 저는 넷플릭스를 엄청 봐요.
네. 네.
음.
아.
그리고 요즘 유행한다 그러면 재미없어도 봐, 참고. 왜냐면 왜 좋아할까 사람들이.
음.
음.
어?
네.
왜 저 사람들이 저거에 흥분하나.
음.
근데 그런 거를 저는 넷플릭스나 영화나 이런 드라마나 이런 것처럼 싸게 컨텐츠를 공부할 수 있는 건 없다고 생각해요.
아.
넷플릭스.
저는 영화를 볼 때 옷만 예뻐도 좋고요.
음.
인테리어만 멋있어도 좋고 음악만 멋있어도 좋고 그렇게 뭐래도 하나 건질 게 있는 게 컨텐츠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될 수 있으면 그런 걸 좀 많이 보고 소비하고.
아.
근데 뭐 제가 이런 얘기하면 아, 너 월급 많이 받아서 그렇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사실 저는 정말 음식에 종사하는 사람들이다.
네.
그러면 점심 세트 메뉴는 아무리 비싼 집도 싸요.
어.
그러면 나는 일주일은 아주 저렴한 걸 먹더라도 일주일에 한 번만큼은 난 무조건 미슐린 스타 가서 먹겠다. 그리고 나는 1년에 옷 딱 4벌 사도 가장 트렌디한 디자이너 옷을 입겠다. 그런 어떤 그 라이프스타일이 있어야만이 요즘 그 세대에서 변화하는 고객을 저는 맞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아.
그래서 본인이 소비하지 않으면서 소비자를 이해하기는 쉽지 않고 만약에 그게 여의치 않다면 저는 인스타그램을 해서라도 요즘 소비하는 그런 행태에 대해서 정말 진짜 열심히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 네. 네.
저는 엄청 읽어봐요.
어.
그 핸드폰 손에 쥐고 보는 시간 나오잖아요.
네.
네.
창피해요.
전부 다 인스타그램?
<laughs> 너무 너무 아니 너무 많이 봐가지고.
아.
요리하지 않은 사람이, 그러니까 뭐 어떤 사람이 노희영은 요리하지 않잖아.
네.
음식에 대해서 자기가 하지 않잖아. 왜요? 메뉴 내가 다 개발해. 왜냐면 요리사가 셰프들이 와서 딱 했을 때 나는 정확하게 이거 토마토 더 넣어.
어. 어.
프레젠테이션 이렇게 바꿔. 그랬을 때 처음엔 아 진짜 뭐 자기가 뭘 알아 이래도 그게 더 잘 팔리면 그 다음에 내 앞에서 무릎 꿇는 거거든요.
그쵸, 그쵸. 음.
그러니까 how to라는 거는 그 사람의 실력을 더 배가시킬 수 있는, 근데 저는 혀가 정확해서 내가 정확히 할 수 있거든요.
네. 어.
왜냐? 너무 많이 먹어봤기 때문에 어땠을 때 사람들이 반응한다는 걸 제가 알아요.
아.
팔리지 않는 걸 제안하는 거는 요리사들이 말 안 듣죠, 제 말.
이게 how to라는 게 그냥 단순히 그냥 내가 이렇게 할게 이게 아니라 실력과 경험과 능력과 모든 게 조합돼가지고 내가 이렇게 할 테니까 너네는 그렇죠.
네. 날 믿어줘라. 네, 그렇죠.
너네는 비평만 하지 말고 나를 믿어라.
네.
그런 말씀이신 거예요.
그렇죠. 광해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그 대작으로 다 사실은 힘들었었을 때예요, CJ가.
네. 음.
왜냐면 해운대를 한번 성공을 시켜가지고 드디어 CJ의 갈 길은 대작이다.
망하고. 네. CJ. 음.
R2B, 타워, 감기, 칠광구, 진짜
뭐 재난 영화들.
재난 영화 해야죠.
재난 영화로 재난을 당해가지고 정말 이제 CJ 엔터는 닫아야 되지 않냐 막 이런
아.
아, 그 정도였어요?
식으로까지 막 씹혔어요. 진짜 막 정말 막 말도 못했어.
아.
근데 내가 그때 너무 자존심이 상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브랜드 전략팀이라는 데에서 윗사람이니까 우리가 이렇게 무너져야 되나.
음. 음.
근데 그때 광해라는 시나리오가 왔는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 사실 영화도 다 제작해놓고 마케팅으로 와요.
네.
그럼 이제 그때부터 막 헐레벌떡 저 CGV가 매돌이다 하면은 그 안에 어떻게 할 거냐 막 이렇게 하는데, 나는 이제 아니다.
네. 음.
처음부터 무얼 마케팅할 수 있고 어떻게 할 수 있는지를 마케팅이랑 같이 의논을 해야지.
제작 전부터.
전부터 같이.
네. 네.
그래야 이게 진짜 제대로 되지.
음.
해놓고 던지면 그때부터 마케팅이 무슨 영화를 어떻게 팔지도 모르는데 와서 안 된다.
네.
그게 이제 옛날에는 대기업 특성상 그게 말하자면 기밀 누설 이런 게 될까봐 그런 것도 있었어요.
네. 아. 아.
근데 이제 내가 이제는 기밀이고 뭐고 인터넷으로 다 알고 있으니까 다 한 번에 와서 이제 얘기를 하자.
네.
그래서 이제 제가 광해 첫 씬부터 그걸 하면서 이제 저는 그 안에서 팥죽이 딱 눈에 띈 거예요.
네.
즉
아.
그래서 야, 팥죽으로 밀자 우리는 마케팅을.
아.
응? 그래서 3월이에 팥죽으로 해가지고.
네.
그러니까 그런 게 다 홍보 마케팅인데, 심지어 사실 제가 광해에 대해서 되게 프라이드를 갖고 있는 게 대작이 아니라 저예산 영화였어요.
네. 네.
광해가요?
네, 왜냐면 광해가 뭐 전쟁 씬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디 밖에 나가서 찍은 씬도 아니라 다 궁에서 해서 굉장히 예산이 적었던 영화예요.
네, 그쵸. 없죠. 네. 맞아요, 맞아요. 생각해보니까. 네.
그래서 제가 우리가 그 재난 영화로 재난 받은 때 우리가 저예산으로 1,000만 하는 걸 한번 보여주겠다.
<laughs> 계속 돈을. 아.
근데 그게 1000만은 원래 추석 때 개봉해야 되는데 그게 원래 20일 전에 개봉을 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절대로 광해가 1000만 못할 거라 그랬는데 그때 이제 마침 선거 시즌이어갖고
아, 아,
아, 기억난다.
그분들이 와서 보면서 이제 리더십의 바람이 분 거죠.
아,
그다음에 이제 명량 같은 경우는 군인들이니까 우리가 군인들한테 시사를 제일 먼저 하면 60만 대군이 일어나겠다.
네. 오,
근데 보면요. 그때 이제 뭐 참모총장님들 뭐 이런 분들 시사를 하는데 그 이순신 장군 영화를 보면요.
네.
다 자기가 이순신으로 빙의를 해서 운다니까 장군들이 <laughs>
<laughs>
아, 근데 장면이 그랬어.
흥분해가지고.
장군 아닌데도 울었어요.
그러니까 막 다 장군들은 그것만 보면 더더더 막 자기가 이순신인 양.
어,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 그 다음에 가서 야 명량 봐라. 그럼 60만이 일단 보고 그 다음에 60만이 휴가 나와가지고 또 보고 그다음 뭐 설민석 씨가 나와서
네. 어, 네.
맞아요.
아, 그것도 있었죠.
명량, 예.
설민석 강사님이 그 카랑카랑한 목소리로 그 명량 그 설명해 주시는 게 아직도 기억에 남아요.
맞아요. 그게 왜냐면 명량대첩이 뭐 여러 가지 싸움이 있잖아요.
예.
한산도 있고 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에 시리즈 중간에 딱 띄어서 나오기 때문에 사실은 사람들이 잘 헷갈리거든요.
네.
이게 몇 번째
맞아요.
그죠, 예,
예.
어디서 싸운 거고 이순신이 왜 감옥에 갔다 왔고 뭐 원균이 어떻게 되고 막 이런 거를 모르는 상태에서 딱 명량만 보는데 그분이 나와서 이제 힘의 균형과 이런 걸 쫙 설명을 하니까 더 이해가 빨리 온 거죠.
맞죠. 네. 아, 어,
사실은 처음부터 그래야 돼요.
처음부터?
예. 근데 물론 그러다가 죽까지도 괜찮아요. 죽도 괜찮은데 햇반은 가장 중요한 게 집에서 한 밥 같은 엄마가 한 밥보다 더 맛있다. 사실 그래서 저희가 엄마 밥보다 더 맛있는 밥 햇반 이렇게 광고를 한 적도 있어요. 햇반은 곡물로 만든 집에서 전자밥솥에서 한 것 같은 뜸을 들여서 김이 모락모락 나는 그걸로 잡은데 거기다 이제 소스를 첨가해서 무엇인가를 시작하면 햇반의 위상이 떨어진다는 거죠. 내가 이 햇반으로서 살아내야 되는 영역.
딱 그 아이덴티티. 네.
네, 그 아이덴티티를 버리는 순간 헷갈려지는 거죠.
음, 네.
그러면 아무거나 다 나와도 되거든. 뭐 햇반국, 뭐 햇반찌개 막.
그러네. 음,
근데 이제 그게 사람들이 헷갈리기 쉬운 게 따뜻한 밥과 제일 어울릴 찌개를 하는데 왜 나쁘냐.
그러네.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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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뀌어가면서 브랜드 아이덴티티는 무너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한 번이 어렵지 두 번 넘어가는 거, 세 번 넘어가는 건 그러다 보면 이제 달나라로 가는 거죠.
어쨌든 오늘 너무 바쁘신데 이렇게 나와주셔가지고.
네. 아니, 너무 재밌었어요.
그런가요?
젊은 분들이랑 대화하는 게 되게 재밌었어요.
예.
저희는 또 이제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그렇죠.
아유,
수업을, 비싼
예.
너무 이렇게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수업을.
예.
네.
저는 사실 책 읽고 되게 궁금한 점이 몇 가지 있었는데 뭐 사심 뭐 그건 다 가득 담아서 그냥 다 여쭤봐가지고 뭐 2편 준비하고 계시죠?
네네네. 네네.
책, 아, 후속작.
예.
<laughs>
브랜딩 법칙 말고 뭐 마케팅의 뭐 정석 뭐 약간 이런 거. 예.
<laughs> 네네.
2편 준비하시면 그때 또 한번 꼭 나와주세요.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